안녕하세요. 완주와 함께하는 IT의 이완주입니다. 제가 Power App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Power App에 갖고 있는 데이터를 엑셀로 내보낼 수 있느냐, 그리고 엑셀에 있는 데이터를 수정해서 다시 Power App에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느냐, 이 질문을 많이 받게 돼요. 그래서 방법에 대한 거를 쭉 한번 안내해 드릴까 하고 시리즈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제 자료를 보면 이제 오늘은 첫 번째 단계로 엑셀까지 만드는 단계, 좀 테이블 좀 이쁘게 만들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 화면이고요. 실제 이런 형태로 데이터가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절차를 먼저 보여드리면 Power App에서 먼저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샘플을 보여드리면 실제 이런 겁니다. Power App에서 제가 값이 없으면 제가 나오겠지만 이게 이제 원본이고요. 제가 여기서 뭐 11이라고 쓰면 11번 이상 이렇게 원하는 값이 나왔어요. 그럼 이 값을 가지고 저는 엑셀로 추출해서 내고 싶은 겁니다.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출한 값은 이제 컬렉션으로 만들고요. 그걸 다시 JSON 형태로 바꿉니다. 그리고 얘를 Power Automate로 값을 내보내죠. 그러면 이제 Power Automate에서 그걸 처리해서 template 파일을 가지고 만들어요. 왜냐면 제가 임의적으로 파일을 만드는 게 아니고 template 파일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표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표가 없는 상태의 값을 제가 template으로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불러와서 그 안에 이제 테이블을 그 위치에 삽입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Power Automate에서 엑셀 파일 테이블을 만들고요. 아까 이제 거기 테이블이 있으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어 있어야 되고요. 테이블을 만들게 되고, 그런 다음에 테이블에 있는 행을 추가합니다. 그리고 제가 접근할 수 있는 링크를 만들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파일을 열어주면 되겠죠. 그 단계를 지금부터 쭉 설명드릴까 합니다. 제일 먼저 요거는 이제 그 다음이죠. 파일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제 업데이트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니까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임의적인 웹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먼저 좀 설명 좀 드릴게요. 파워 구성을 이렇게 해봤는데 우선은 데이터가 있을 거고요. SharePoint 데이터가. 그럼 제가 원하는 검색 결과가 나오겠죠. 제가 다 단순하게 그 직위 테이블 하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럼 해당되는 테이블에서 몇 번 이상 검색을 해서 나온 결과를 뭐 추출하는 거, 아주 단순 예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다 복잡한 거 만들면 되십니다. 근데 지금 단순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들었다. 여기에 이제 실제 sort를 하겠죠. sort를 하는데 요 검색값, 여기 검색한 결과에서 우리는 검색할 수 있게끔 제가 좀 설정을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컬렉션을 만듭니다. 그래서 컬렉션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얘를 JSON 형태로 저장하죠.
그런 다음에 그럼 JSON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제가 검색한 결과가 만들어지게 될 거고, 그런 다음에 얘를 실제 Power Automate에다가 집어넣겠죠. 이렇게. 그래서 집어넣게 되면 Power Automate 결과를 가지고 값을 불러올 수 있게끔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전체 화면을 쭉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렸고 이제 세부적으로 볼게요. 제일 먼저 하는 건 이제 필터링을 먼저 해야 되겠죠. 그래서 해당되는 값에 대한 필터를 보면 제가 여기에 11을 넣었는데 이렇게 값이 나오죠. 요거는 이제 필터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값은 이런 형태로 필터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다 주석문인데 필터 해가지고 해당되는 값 우선 sort 했죠? order number로 sort 했고요. 그 다음에 필터를 하는데 아까 제가 여기 넣은 값 텍스트죠. 이 텍스트 파일을 문자로 들어오면 안 되니까 이걸 숫자로 바꾼 거고요. 얘가 조건을 넣은 거죠. 제가 값이 비어 있으면 10을 넣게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 값을 넣어라 라고 하는 함수를 하나 썼고요. 그래서 그 이상의 값, 값이 아무것도 없으면 10 이상의 값, 10과 같거나 이상의 값, 그 다음에 값을 넣게 되면 그 이상의 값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필터링을 했고요. 여기다가 값을 그렇게 넣은 거고요. 두 번째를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밑으로 가보시면 이게 이제 그 내용이죠. 그래서 필터에서 해당되는 값을 추출했습니다. 두 번째 컬렉션을 사용해서 JSON 형태로 바꾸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on select죠. select에서 여기 clear collection에서 컬렉션 하나 col job title이라고 하는 컬렉션 하나 지우는데 이걸 쓰면 에러 떠요. 왜냐면 이렇게 만든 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create 하는 순간 이게 에러는 사라집니다. 컬렉션 하게 되면 에러는 사라지니까 어, 이거 썼는데 오류다라고 하신 분들은 밑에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for all에서 해당되는 요 갤러리죠. 여기에 갖고 갤러리에 있는 값을 갖고 오는데 모두 갖고 오는 계속 이걸 쓰기 귀찮은 거죠. 그래서 이거를 에서 get items라고 해서 rename을 했고요. 그럼 이제 컬렉션에서 col job title을 갖고 오는데 id 값에다가 요 갖고 온 값의 id, 타이틀에다 갖고 온 값의 타이틀, 그 다음에 order number에 갖고 온 값에 order number를 갖고 오는데 이게 숫자 값이라서 주로 문자로 저장한 겁니다. 그 다음에 set 해가지고 var JSON에서 해당되는 값을 JSON으로 바꿨어요. 왜냐면 이게 컬렉션이라서 이걸 넘길 때는 Power Automate로 보낼 때는 그 한 줄로 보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이제 JSON 형태로 저장해서 보내기 위해서 제가 JSON 형태로 저장해서 var JSON이라고 저장을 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변수 선언이죠. set에서 전역 변수를 하나 선언했고요. 그래서 그 값이 여기 쭉 있죠. 요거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다음에 Power Automate에서 이제 실행을 할 때 원래 요거만 실행하면 되죠. 이렇게 Power Automate 실행할 때도 Power Web에서 보면 여기에 Power Automate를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흐름을 추가하거나 아니면 만들거나 이럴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게 보이실 거고요. 좀 여러 가지 좀 해놓은 게 있죠. 그래서 그 중에 우리는 엑셀로 내보내기 작업을 했기 때문에 job title 데이터를 엑셀로 내보내는 이 작업을 한 겁니다. 이걸 그냥 여기서 보라 볼까요? 그래서 현재 데이터를 보냈다. 마저 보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까지 봤고요. Var result라고 한 값은 뭐냐면 요거만 해도 실행이 되는데 그러면 왜 얘를 넣느냐? 우리가 그 결과값에 보면 제가 여기다가 return 값을 두 개를 넣어놨어요. URL과 path. URL은 뭐냐면 실제 우리가 만들어지고 다 끝난 다음에 그 파일을 제가 또 어디인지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자동으로 실행해서 열어야 되니까 그 공유 링크를 갖고 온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다음에 그 문서를 수정하거나 이러려면 path가 있어야 되겠죠. 경로를 알고 있어야 되니까 path 값을 갖고 온 겁니다. 두 가지 값을 제가 받아왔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은 못 갖고 오니까 set해서 요 값을 여기다 넣어라 라고 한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결과 값은 어디에 저장되겠어요? 여기에 저장되겠죠. 그런 다음에 아까 result의 URL, 그러니까 result URL이라고 하면 요겁니다. 요 URL 값을 어디다가 URL 넣어라. 이거 안 쓰셔도 돼요, 사실은. 요거 값을 그대로 어디다 넣으면 되냐면 여기다 넣으셔도 됩니다. Launch에서 실행했죠. 그렇게 실행하게 되면 자동으로 이 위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그럼 실제 엑셀이 열려요. 그리고 엑셀 path를 돌렸죠. 그래서 var result에서 path를 돌린 겁니다. 이 spinner에 대한 부분은 뭐냐면 이건 component인데 이거 실행할 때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실행을 할 때 component 하나 넣어놨어요. Component가 뭐냐면 한번 실행해 보죠. 제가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엑셀에서 만들어라. 그러면 이제 엑셀이 하나 만들어지면 열릴 거예요. 요 화면, 지금 보시는 화면, 요게 spinner예요. 그래서 제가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다른 데를 못 누르게 하려고 spinner 화면 하나 띄워놨죠. 이게 spinner입니다. 이건 이제 component로 만들어서 뿌린 거고요. 그러면 완료가 끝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엑셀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그런데 엑셀이 열리는데 첫 번째 줄은 나오는데 그 다음 줄이 약간 나오죠. 여기 제가 써놨어요. 테이블을 업데이트 되는데 약간의 소요된 시간이 걸린다. 대략 한 10초 정도 걸리는데 양이 작으면 이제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데이터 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 잠깐 가만히 있어 볼까요? 얘기하는 동안 자동으로 업데이트가 돼야 되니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네, 만들어졌죠? 제가 한 건 아니고 자기가 알아서 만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값을 불러다가 이렇게 뿌리게 된 겁니다. 저 아이디가 110번이 넘어가는 이유는 계속 테스트한다고 여러 가지 해서 110번까지 내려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동으로 표가 만들어졌죠. 원하는 위치에. 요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결과죠. 네, 실행하고 파일 링크까지 여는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엑셀 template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엑셀 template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위치 한번 직접 가볼게요. 제가 파일을 안 열어놨네요. 그러면 열어보죠. 쉐어포인트에 가서 제가 dev라고 하는 테스트 사이트가 있어서 여기다 하는 거고요. 그런 다음에 문서에 제가 여기 template document라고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중에 이 파일입니다. 그래서 template document라고 해서 직위 테이블. 실제 테이블은 없죠. 여기 테이블이 만들어진 위치고요. 테이블을 만들어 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형태로 테이블을 얼마든지 만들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건 그대로 불러오고 제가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테이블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게 이제 template 문서죠. template 문서를 먼저 만들어 놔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Power Automate에서 이제 실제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Power Automate는 Power Automate를 만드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Power Automate는 만들 때 우리가 여기서 Power Automate로 직접 하셔도 돼요. 이렇게 가셔서 만든 다음에 여기서 불러다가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직접 여기 점점점 누르신 다음에 Power Automate 가셔가지고 흐름 추가해서 기존에 있는 흐름을 만들어 놓은 거 갖고 올 수도 있고 새 흐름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직접 하는 걸 더 좋아해서 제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좀 보여드리면 지금은 Excel to 데이터죠. Excel to SharePoint 어디죠? 네, 데이터 뒤쪽 내부. 네, 여러 가지 못 찾고 있어요. 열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볼게요. 여러 개를 열어놔서 <laughs> 잠깐 Power Apps 이제 보겠습니다. 결과 보면 되니까 job title 이거네요. 네.
Job title 데이터를 어디로? 엑셀로 넘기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절차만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Power App에서 아까 받았죠. 하나를. 아까 JSON 데이터를 받았어요. 얘를 텍스트로 받은 겁니다. 입력 추가해서 텍스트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JSON 구문을 갖고 오는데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건 뭐냐면 여기에서 제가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에 요거 그냥 클릭한 거예요. 동적 컨텐츠에서. 그럼 요 값이 여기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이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샘플에서 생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거 누르시게 되면 우리가 아까 JSON으로 만들어진 데이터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여기 이렇게 만드셔도 돼요. 새 흐름에서 새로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input 데이터 만들고요. JSON에서 갖고 오는데 이렇게 우리가 아까 갖고 온 결과 이렇게 됩니다. 중괄호 대괄호 열고 닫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여기 컴마까지 요거 한 줄만 있어도 돼요, 사실은. 그래서 뭐 다 있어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그냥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한 겁니다. 여기 결과값을 그냥 요 JSON 나온 결과값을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한 거죠. 그래서 붙여넣기 해서 만들게 되면 여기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동으로. 그래서 ID, order number, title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만들어진 값을 가지고 선택을 합니다. 실제 이 선택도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서 또 제 블로그에 다 있으니까 블로그를 볼게요. 창을 여러 개 띄워놔서 잠시만요. 네. 그래서 테스트한다고 창을 여러 개 띄웠는데 안 닫았네요, 제가. 그냥 제 블로그가 어딨죠? 열게요. 닫는 버릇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 같네요. 빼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아까 보면 선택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뭐냐면 여기서 갖고 와서 보면 Automate만 제가 따로 정리해놨거든. 밑에 만들고 텍스트 추가하고 값이 없으면 복사한 겁니다. 이렇게 복사해서 만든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 제공에서 이렇게 JSON 구문 추가해서 값을 넣은 거고요. 이렇게 동적값 만든 거고, 그 다음에 JSON 값을 갖고는 선택이라고 하는 기본 제공에서 선택이라고 있어요. 선택을 누르시게 되면 이 본문에 네, 이걸 보여드릴게요. 본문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ID 직위 순서, 이거 제가 원하는 값을 쓰시면 돼요. 타이핑 하시는 거고요. 왜냐면 저는 ID 뭐 타이틀 order number를 알지만 엑셀 값의 그 테이블에 있는 요 값은 ID order 요거 만드는 거예요. 요거 이름을 만드는 이름을 여기다가 적는 겁니다. 그래서 ID 직위 순서 떠라. 그러면 해당되는 값을 만들어졌죠. 이렇게 선택이라고 해서 값을 만들어졌고요. 두 번째 이제 동적 컨텐츠를 만듭니다. 이렇게 만들어졌고, 마찬가지로 작업 추가에 가서 표준에서 쉐어포인트에 가서 갖고 옵니다. 또 간단히 보여드릴까요? 이거나 해서 제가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한번 여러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 다른 건데 작업 추가해서 뭐 해당되는 데 가서 표준에 가시면 여기 쉐어포인트가 보여요. 쉐어포인트에 가서 뭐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컨텐츠를 만들거나 이걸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아까 작업 표준의 쉐어포인트에서 경로를 사용하여 컨텐츠 추가 요게 있어요. 요걸 가지고 지정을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 제가 만들어진 템플릿 문서를 지정하죠. 그리고 파일 만들기에 가서 이제 엑셀 파일을 만들어야 되겠죠. 작업 추가해서 표준에서 마찬가지 파일 만들기를 해서 만드는데 똑같이 요 위치 제가 이제 이걸 하나 만들어 놨어요. Job title export data라고 해서 만들어 놨는데 요 위치에 만들었습니다. 파일이. 그리고 이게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장이 돼야 돼서 convert를 좀 했어요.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여기 한국 시간으로 날, 연, 월, 일, 시, 분, 초까지 만들어져요. 일부러 제가 그 같은 파일이 안 만들어지려고 초까지 그냥 넣어놨어요. 그럼 여기에 초까지 들어가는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파일 하나 만들어졌죠. 그 컨텐츠는 아까 제가 요에서 만든 요 컨텐츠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다 테이블을 만들어야죠. 그래서 아까 어떤 거? 요 테이블을 만들 겁니다. 요 테이블을 만드는 작업을 할 건데 그게 이제 어디에다가 쉐어포인트 사이트에서 아까 dev 사이트 만드는데 문서 라이브러리 아까 path는 이 문서를 만든 위치 요거에 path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리고 위치는 B4에서 D4. 그러니까 어디냐면 여기 B4에서 D4까지 만들어라. 이렇게 만든 겁니다. 이 위치에 요 차례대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테이블 이름 있죠. Job title 테이블. 테이블을 아까 만들 때 제가 job title이라고 해서 테이블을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테이블 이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이 job title 테이블에 업데이트 해라 이럴 수 있겠죠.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만들어 놓은 게. 그 다음에 ID 직위 순서. 이거를 아까 열 이름 ID 직위 순서. 이게 좀 중요한데 아까 그 열 column하고 같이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그러면 만들어지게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테이블에 행을 추가해야죠. 어디까지 만든 거냐? 아까 요것만 만든 거예요. 요것만 이렇게. 우리는 뭐를 요걸 추가해야죠. 요거 하는데 시간이 좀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작업에서 컨트롤 반복이죠. 한 번 하는 게 아니라 반복이니까 반복 작업을 할 거고요. 그런 다음에 테이블에 행을 추가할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파일, 그 파일이고요. 여기 사용자 지정, 아까 테이블 지정하시면 돼요. 아까 제가 만든 job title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현재 항목을 지정하게 되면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죠. 그래서 여기 출력된 값의 개수만큼 돌아갑니다. 그러면 만들어졌을 거예요. 어디까지 만들어지냐면 여기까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링크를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파일 링크를 만들어야 돼요. 공유 링크를. 공유 링크를 만들기 위해서 현재 파일 만든 거에 아이디를 갖고 옵니다. 그런 다음에 너 읽고 쓰기 가능하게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조직 내에서만 가능하게 하겠다. 이렇게 이제 지정하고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걸 경로를 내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공유 링크를 여기 만든 공유 링크와 그 다음에 파일 path를, 파일에서 만든 path 값을 갖고 와서 내보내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Power Automate의 단계예요. 그러면 이제 엑셀 온라인에서 실제 열어야 되겠죠. 이 앞에서 만든 걸 가지고 URL을 갖고 옵니다. 아까 변수로 선언했죠. 그리고 launch하면 돌아가죠. 이렇게 안 쓰고 이거 그대로 쓰셔도 돼요. 얘는 사실은. 그래서 이런 형태로 해서 파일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실행할 때 제가 set을 해서 실행한 결과 값을 어디다가 여기다가 넣어라 라고 변수 선언을 하게 되면 이 변수에다가 값이 들어가죠. set은 전역 변수 설정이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링크를 넣고 launch에서, launch는 이제 해당되는 거를 URL을 실행시키는 함수예요. 이렇게 실행하면 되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이 파일을 수정했을 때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path를 제가 받아 놓은 겁니다. 뒤에서 사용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실제 이런 형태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서 결과가 이렇게 나온 거죠. 이번 시간은 실제 엑셀 우리가 이제 쉐어포인트에 원하는 값을 추출해서 엑셀까지 내보내는 그런 과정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수정을 한 다음에 업데이트하는 걸 이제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